이번 시간은 정밀도, GPS의 정밀도에 대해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독 측위. GPS 수신기 한 대를 사용해서 위치를 측정하는 단독 측위 방법은 코드를 이용하며 CA 코드와 P 코드 중 어느 것을 사용하느냐에 따라 다음과 같이 두 가지로 나누어 생각할 수 있으며 가장 낮은 정밀도를 보입니다. 첫 번째로 Standard Position System SPS. 민간 이용자들은 SPS를 무료로 제한 없이 수신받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수신기는 SPS 신호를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으며 SPS의 정밀도는 미 국방성의 정책에 의해 고의적으로 제한됩니다. SPS의 예상되는 정밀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수평 100m, 수직 156m, 시간은 167 nanosecond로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수치들은 95% 정밀도 내의 오차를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PPS에 대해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암호 해독 장치를 갖춘 허가된 사용자만이 특별히 고안된 수신기를 이용하여 PPS를 수신할 수 있다. 미군과 연합군, 일부 미국 정부기관, 기타 미 정부로부터 선택된 민간 사용자들이 대상이 되며 PPS를 사용할 경우 정밀도는 수평 17.8m, 수직 27.7m, 시간은 100nanosecond로 받을 수 있습니다. GPS 측위 기법의 정밀도를 비교해보면 단독 측위와 DGPS에 비해서 후처리 상대측위나 실시간 이동 측위 방법은 훨씬 높은 정밀도를 보여줍니다. 상대측위 방법은 실시간 감시가 불가능한 반면에 1년 이상의 장기적인 측정을 할 경우 수 메다의 미리의 정밀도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이동측위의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1cm 내지 2cm 정밀도로 측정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기법을 비교해보면 단독 측위일 때 GPS 수신 일대로 위치를 측정합니다. 정밀도는 100m 내고요. DGPS, 두 번째로 DGPS. DGPS는 측량용과 항법용 수신기를 결합하여 이동체의 후처리 및 실시간 정밀 위치를 측정합니다. 1m에서 5m의 오차가 납니다.
후처리 상대측위 2대 이상의 측량용 GPS 수신기를 이용하여 고정밀 상대 위치 측정하나 실시가 불가능합니다. 수 미리의 오차가 있습니다. 실시간 이동측위 2대 이상의 측량용 수신기를 이용하여 실시간 고정밀 위치 측정합니다. 1cm에서 2cm의 오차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IGS 정밀 궤도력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GPS를 이용하여 측량할 경우 GPS 위성의 궤도 오차, 수신기 및 위성의 시계 오차, 이온층은 열권 쪽이 볼 수 있겠죠? 대류권에 의한 오차, 이온층에는 전리층에 의한 오차가 있고요. 대류층에는 구름, 눈, 비 등에 맞아서 반사되는 것을 말합니다. 오차 등 여러가지 오차 요인이 존재합니다. 특히 GPS에 의한 위치 측정은 GPS 위성과 수신기 사이의 거리와 위성의 위치 데이터, 즉 위성의 궤도력. 궤도력이라는 말은 지구 주위를 위성이 일정하게 도는 그 원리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용하여 이루어지므로 궤도력이 부정확할수록 지상에서의 위치 측정 정밀도는 역시 떨어집니다. GPS 위성은 주 관제국에서 예측한 궤도력, 즉 방송 궤도력을 항법 메시지의 형태로 사용자에게 전달하는데, 이 방송 궤도력에는 1996년 현재 약 3m의 예측에 의한 오차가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측지, 측량 분야에서 방송 궤도력을 이용하여 기선 벡터를 측정할 경우 10의 7승, 마이너스 7승보다 좋은 기선 측정 정밀도를 얻기 힘듭니다. 이와 같은 정밀도는 고정밀 측지, 측량 및 지구 역학 연구에 있어 장기선을 다루는 경우에 장애가 될 수 있을 만큼 큰 것입니다. 자, 여기서 기선 벡터라면 벡터는 뭡니까? 위치, 속도, 힘과 같이 크기와 방향을 갖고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기선 벡터는 어느 기준점에서 발생하는 전파의 벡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정밀도는 고정밀 측지 측량 및 지구역학 연구에 있어 장기선을 다루는 경우에 장애가 될 수 있을 만큼 큰 것이다. 이 같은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하여 GPS 위성의 정밀 궤도력을 산출하기 위한 국제적인 공동 연구가 그동안 활발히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 결과로 전세계 약 110개 관측소가 참여하고 있는 국제 GPS 관측망이 1994년 1월 발족하여 GPS 위성의 정밀 궤도력을 산출하여 공급하고 있습니다. IGS에서 산출한 정밀 궤도력은 전세계 GPS 관측소에서 수신한 약 14일치의 GPS 데이터를 종합하여 처리한 것으로 방송 궤도력보다 정밀도가 훨씬 높습니다. GPS 측량에 있어 방송 궤도력을 적용하면 정밀 궤도력을 적용하는 것보다 기선 결정의 정밀도가 떨어지지만 신속하고 간편합니다. 그 이유는 방송 궤도력은 GPS 수신기에서 곧바로 취득이 되지만 정밀 궤도력은 별도로 컴퓨터 네트워크를 통하여 IGS로부터 수집하여야 하고 약 11일 정도를 기다려야 하는 불편이 수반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GPS 데이터를 처리할 때 방송 궤도력과 정밀 궤도력 중에서 어떤 궤도력을 사용할 것인가는 측량에서 요구하는 정밀도, 측량의 시급성, 측량하는 기선의 길이에 따라 사용자가 적절히 판단하여야 합니다. GPS 위성의 위치는 미국 콜로라도에 있는 GPS 주관제국에서 계산됩니다. 주관제국은 지구의 경도상에 고루 분포된 5개의 GPS 위성 추적소에서 취득한 의사거리와 방송파 위상 관측치를 수집하여 매우 정교하고 복잡한 소프트웨어로 위성의 향후 궤도를 예측하여 해당 위성을 공급합니다. GPS 위성은 이 궤도력 정보를 항법 메시지 형태로 1시간마다 새로운 값으로 갱신하면서 사용자에게 끊임없이 방송합니다. 이러한 궤도력을 방송 궤도력이라 합니다. 그러나 방송 궤도력에는 예측에 의한 오차가 포함되어 있으므로 궤도력 오차가 지상의 위치 측정 오차로 전파됩니다. 1996년 현재 방송 궤도력의 오차는 약 3m에 이르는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IGS 정밀 궤도력. 한편 정밀 측지 측량과 건물의 평형 및 지각의 움직임 측정 등과 같은 고정밀을 요구하는 경우에는 방송 궤도력의 정밀도로는 만족할 수 없는데, 이러한 경우에는 GPS 위성의 정밀 궤도력이 필요합니다. 오늘날에는 지구과학 위치 천문학의 연구를 목적으로 구축된 국제 GPS 관측망에서 계산하여 일반 사용자에게 공급되고 있습니다. IGS는 정밀 궤도력을 계산하여 하기 위하여 전세계 약 110개의 관측소로 이루어진 GPS 관측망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대덕연구단지에 위치한 천문대 GPS 관측소가 IGS 핵심 관측소로 공식 지정되어 우리나라 대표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IGS에 속한 각 관측소의 관측 자료가 국제 데이터 센터로 모아져 7개의 자료분석 센터에서 각각 처리됩니다. 각각의 자료분석 센터는 GPS 정밀 궤도력을 산출하기 위하여 서로 다른 데이터와 알고리즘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GPS의 정밀 궤도력을 산출하기 위하여 사용한 GPS 관측소의 개수와 분포에 따라 그 결과가 달리 나타나기 때문에 각 센터에서 계산한 정밀 궤도력의 결과는 약간씩 다릅니다. IGS에서는 각 분석 단계의 결과를 종합하여 최종은 IGS 정밀 궤도력을 산출합니다. IGS와 각 분석센터는 각 관측소에서 수신한 L1, A2 반송파 위상 데이터를 처리하여 정밀 궤도력을 산출 및 공급하고 있습니다. 1998년 현재 약 5cm의 정밀도를 가진 IGS 최종 정밀 궤도력은 각 관측소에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난 후 약 11일 후에 인터넷을 통해 일반인에게 공급되고 있습니다. IGS에서는 정밀 궤도력의 신속한 공급을 위하여 1996년 6월 30일부터 관측 후 1일 후에 산출되는 IGS 신속 정밀 궤도력을 공급하고 있는데 그 정밀도는 약 10cm에 이릅니다. 유튜브를 RTK에 대해서 GPS, RTK GPS에 대해서 유튜브 시청을 하시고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